꿈다락.
냉동공조학과.
안녕, 나는 부산에서 냉동공조공학이라는 전공을 전공하고 있는 윤서원이라고 해. 우리 학과에 대해서 일단 소개해 주자면 주변에 냉장고나 에어컨, 지금처럼 추운 날씨에 보일러, 그다음에 공기청정기까지 이런 냉동이나 공기 조화에 대해서 배우는 학문인데,
그리고 우리 학과는 전국에 4개.
부산의 부경대, 그다음에 동명대, 한국해양대, 전남대까지 4개밖에 없어서 굉장히 희소성 있고 워낙 특수하다 보니까 수요가 많지. 진출 분야에 대해서 설명해 주자면 우리 과에서는 흔히 취업률 라고 학교에서 유명하거든. 가전제품으로도 진출할 수가 있고 건물 아니면 중공업, 연구개발 그런 쪽으로도 많이 진출하지. 반도체가 유명하잖아. 휴대폰 요만한 거에 반도체도 요만해. 그 반도체에 먼지 한 톨도 들어가면 안 되거든. 그 정도로 공기가 깨끗해야 되고 환기가 잘 돼야 되는데 그런 걸 공장을 종합적으로 관리하고 그런 설비 인프라 쪽으로 많이 가지. 냉동으로 시작하다 보니까 뭐 냉동 창고라든가 수산물의 냉동, 냉장 쪽으로도 많이 간다. 우리 학과의 전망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해서 에어컨 냉장고 없이 우리가 살 수가 없잖아. 없으면 절대 안 돼서 대체 불가인 학문이라 볼 수 있지. 우리 공대에는 기사, 그 직무에 대한 운전면허증 같은 자격증이 있어. 우리 과는 기계, 그 다음에 설비, 뭐 관리, 이거와 관련된 모든 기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 그게 공대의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생각하거든.
꿈다락.
자, 학교 공대의 특징. 보시다시피 내가 오늘 공대생처럼 최대한 입고 왔고. 피디님 좀 공대생 같나요? <laughs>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뭐 요새 말하는 체크 남방이라든가 또 요새는 요 회색 후드티를 많이 입는다 하더라고. 뭐 밥집이라든가 뭐 놀만한 거리라든가 술집이라든가 또 훈남 훈녀 선배들도 많으시고 한번 와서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다. 자, 이제 뭐 적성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하는데 진짜 팩트로 말하자면은 당연히 공대니까 물리 수학이 제일 중요하지. 근데 뭐 저도 좀 식상 얘기를 하자면 와서 공부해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대학교도 예를 들어서 물리라는 과목이 있으면 처음부터 그냥 배워. 뉴턴의 법칙, 그러니까 뉴턴의 법칙 연장선에서 어렵게 배우는 게 아니라 어차피 다 똑같이 처음부터 배워. 개념부터. 걱정은 진짜 완전히 안 해도 되고, 이과생들이 알 건데 물리 2 과목의 열역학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전기 전자 부분은 아마 대학교 와서도 쭉 하고 취업해서도 쭉 하지 않을까. 그 정도로 우리 과에서는 되게 중요한 과목이거든. 이런 학생들은 지원해봐. 취업 얘기만 해서 좀 그렇긴 한데 다른 과보다 대기업 공기업 취업률이 확실히 높아. 우리는. 그 냉동 부심이라 해가지고 뭐 대냉동 자부심이 확실히 크거든. 우리는 워낙 특수하다 보니까.
혹시 목소리가 좋다는 건 알고 계신가요?
아, 간혹 들은 것 같습니다. 그건 편집해주세요. 예.
네, 저는 추위를 많이 타는데 냉동공조학과 괜찮나요?
완전 환영입니다. 저희가 뭐
근데 왜 멘토님은 동남아 따뜻한 곳으로 가고 싶어 하세요?
<laughs> 저 개인적으로 추위를 많이 타긴 하죠.
오히려 따뜻한 나라에 그런 냉동과 관련된 기회가 많이 있는 건가요?
공업이라든가 산업체 자체가 그쪽으로 이제 이동한 추세거든. 그래서 내가 한 5년 일찍 보고 준비하는 거기 거야. <laughs>
냉동 기술이 더 발달하면 자연 환경을 조절할 수 있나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예, 이게 또 뭐 학문적으로 말하면 길어지기 때문에 어쨌든 불가능하다. 예.
코로나로 인해서 이 분야의 기회가 더 많아진 건가요?
확실히 많아졌다. 확실히 많아졌지. 왜냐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런 공기청정기라든가 에어컨의 필터가 되게 중요하거든. 어쨌든 우리 과도 중요해졌지. 근데 코로나는 물러가야 된다.
냉동인간 가능한 건가요?
뭐 지금도 많이 있고 뉴스 보면은 마냥 공상과학이 아니거든. 그 영화에서 보던 게. 어쨌든 할 수 있다.
내가 만약에 냉동실에 갇혔다.
<laughs>
나는 전공자로서 탈출 가능하다.
탈출 가능하다. 방법은 딱히 말 못하겠네, 근데. 마지막으로 뭐 자기소개서 얘기 좀 간단히 해주자면은, 왜 꿈은 명사보다는 동사로 정하라 이런 말이 있듯이, 뭘 하고 싶다, 설비직에 가서 무슨 일을 해보고 싶다, 어느 대기업에 들어가서 이런 프로젝트를 해보고 싶다, 이런 확실한 목표는 좀 정했으면 좋겠거든. 나도 그 내용을 토대로 자기소개서에 적었고, 해외 취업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동남아 쪽에 굉장히 수요가 많거든 요새. 그래서 이제 동남아 아세안이라는 지역 그쪽 가서 이제 냉동공조 뭐 그런 막연한 내용들을 자기소개에 썼던 게 내 무기였었던 것 같아. 어쨌든 나의 지금 최종 목표도 취업을 해서 국내 냉동공조 산업을 세계에 널리 알리는 게 나의 최종 목표라 말해주고 싶어. 어쨌든 와서 진로를 정해도 되니까 그렇게 막 지금 무조건 뭐 목표를 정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와서 천천히 자기 할 거 하면서 준비했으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코로나 시국에 다들 파이팅 하시고 영상 보고 구독, 좋아요 하고, 또 학교에서 보면은 이제 영상 봤어요 이러면 밥도 한번 사드릴 테니까. 자, 들어줘서 고맙고 학교에서 봅시다 다들.
밥 사주시나요?
당연하죠. 이상 끝.
꿈다락.